형님 오셨습니까? 내만선상 감성돔 막대찌 낚시, 어, 낚시 장비, 채비법, 낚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형님. 어, 반유동 채비구에 먼저 낚시 장비는 예, 어, 릴은 바낙스 거고 일 호대입니다. 그리고 그립 테이핑 해 놓으시면 편하고요. 어, 릴은 다이와 브레이크 릴이고요. 그 다음에 원줄은 이 점 오 호 이렇게 감아놨습니다, 형님. 어, 그리고 다른 낚시 장비는 이제, 어, 면사 매듭, 자, 면사 매듭, 그 다음에 반원구슬, 그 다음에 막대찌 도래, 그 다음에 막대찌 일 점 오 호 오즈 거고, 그 다음 반자립입니다. 그리고 찌스토퍼, 그 다음에 어, 민물찌 스토퍼, 그 다음에 수중찌 일 호, 그 다음에 롤링 도래, 그 다음에 삼비뽕돌, 그 다음에 비뽕돌, 그 다음에 감성돔 바늘은 이제 삼 호에서 사 호, 목줄은 이제 일 점 오나 이 호 이렇게 쓰시면 되고, 또 다른 낚시 장비는 이제 수심 측정하려고 이제 이거 족살뽕돌 일 호 뭐 여러 개 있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다른 낚시 장비는 또 장갑, 그 다음에 커터, 커터, 그 다음에 선글라스, 그 다음에 플라이어, 그 다음에 수건, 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형님. 어, 뭐 채비법 알려드릴게요. 채비법 제가 축소해 놨는데 미리, 자, 이렇게, 자, 면사 매듭 이렇게 두 개를 해놨거든요. 이 면사 매듭 이렇게 두 개를 하는 이유는 일단은 그 챔질 하시다 보면 이게 채-, 이게 면사 매듭이 뭐 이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이렇게 두 개를 해놓은 거고, 그러면 뭐 또 다시 수심이 잘못되는 거기 때문에 붙으면 이렇게 붙으면 면사매듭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예. 그 다음에 또 이게 한 번씩 보면 가-, 릴링 하다 보면 이제 가이드에 부딪혀가지고 이게 면사매듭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이제 수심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놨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면사매듭 잘못하면 또 이렇게 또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이렇게 보험삼을 이렇게 두 개를 해놨는 겁니다, 형님. 그래서 이렇게 붙으면은 이렇게 뭐 수심이 잘못 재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해놓은 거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띄워 놓으시면 됩니다, 형님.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반원구슬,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막대찌 도래, 막대찌 도래하고 이제 막대찌 요거 일 점 오 오즈 거고 이제 반자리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찌스토퍼, 그 다음에 이제 어, 민물 찌스토퍼인데, 이거는 이제 저는 이제 유동식으로 쓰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시키려고 이제 민물 찌스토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 이거 유동식으로 써버리면 이게 혹시나 올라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동식으로 쓰기 싫어서 이렇게 고정시키기 위해 이렇게 해놓고, 예. 그냥 수중찌는 이제 일 호, 자, 이렇게 이렇게 일 호 해놨는데, 자, 막대찌는 이제 일 점 오 호인데 이제 수중찌는 이제 일 호, 일 호거든요. 이제 이렇게 쓰는 이유는 제가 이제 부력을 제가 좀 원하는 대로 하기 위해 가지고 하는 건데, 제가 이게 부력을 제가 원하는 대로 좀 쓰기 위해 가지고 하는 건데, 자, 저는 이제 부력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딱 나오게 찌탑이 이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편하게 쓰기 위해 가지고 이제 일 점 오 호 막대찌에 이제 일 호 수중찌 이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그 일 점 오인데 일 점 오 써버리면 형님, 수중찌를 일 점 오로 써버리면 예, 이게 또 경단 미끼라든지 아니면 조류가 좀 빠른 날에 이렇게 또 그냥 잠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막대찌들이 뭐 백 퍼센트 또 무조건 부력이 맞는 게 아닙니다. 형님. 일 점 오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일 점 오로 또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삼비봉돌로 그냥 여부력 잡으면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쓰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원줄하고 이제 롤링도래 강력한 도래 매듭법, 이거 영, 이거 영상 올려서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롤링도래, 그 다음에 이제 어 목줄은 이제 이 미터 정도 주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한 도래 매듭을 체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 바늘을 이제 삼 호, 감성돔 삼 호나 사 호 이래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비봉돌 이렇게 세 개 물려놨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피봉돌 이렇게 물려놨는데, 저는 부력을 이렇게 맞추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딱 그렇게 체결해 놓은 거, 여기, 여기다가 부력 맞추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렇게 체결해 놓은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채비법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제 낚시 방법에 대해 가지고 이제 알려드릴게요, 형님. 어, 낚시 방법은 먼저 이거 채비를 먼저 바다에 담가 보면 형님 여부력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저는 예, 이, 이 채비 상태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했다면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형님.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 예, 딱 이렇게 떠 있을 거 아닙니까, 형님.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아까 일 호 좁쌀봉돌이 때문에 두 개를 이렇게 물리면 됩니다. 수심 체크할 때, 수심 체크할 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두 개 딱 물려가지고 이렇게 바늘 바로 위에다가, 그 다음에 채비 자체를 딱 떨어뜨려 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딱 완전히, 완전히 깔아앉을 거 아닙니까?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깔아앉을 거 아닙니까? 형님? 완전히 깔아앉게 확인하고, 바닥 찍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수심을 정확하게 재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수심을 정확하게 재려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거, 요거를 저, 바닥에 딱 내려가지고 형님, 이게 원줄하고 이제 목줄이 이제 정확하게 이제 정확하게 펴진 상태에서, 자, 자, 펴진 상태에서, 자, 자, 만약에 형님이 이제 이게 형님 시선에서, 자, 수면이 이거다. 제 손가락에 수면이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이렇게 딱 돼 있으면 형님, 이렇게 이 찌타에 보이는 거지. 그럼 이게 그럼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을 노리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다. 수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이게 잠겨 있고 이게 떠 있다 하면 십 센티미터가 띄어져 있는 겁니다. 채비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수면 이렇게 다 잠겨 있다. 안 보인다. 그럼 이게 이십 센티미터 띄어져 있는 거예요, 형님. 자, 근데 자, 요 봉돌 자체가 가볍잖아요, 형님. 이 봉돌 자체가 가벼워서 이거를 조류 가는 상태에서 이렇게 재면이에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계속 들어가요. 자물자물 이것도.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잴 때는 아까 그 찌타 보이는 거 있다 아닙니까? 요 상태에서 쫙 들어가자마자 이제 바닥 딱 찍었을 때, 바닥 찍는 건 느낌이 나거든요, 이거에. 그 바닥 찍었을 때 한 이 초에서 삼 초가, 이 초에서 딱 삼 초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초에서 삼 초 정도가 딱 그게 제일 정확한 그 수심이, 계속 이렇게 놔두다 보면 이게 계속 자물자물 잠깁니다, 형님. 이거 가벼운 이제 그 수심 측정추기 때문에 이 봉돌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정확한 수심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초에서 한 삼 초 정도가 딱 바닥 찍었을 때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바닥 찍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약에 들어가 있다. 이 초, 삼 초만 딱 들어가자마자 들어가 가지고 이제 딱 바닥 찍고 이제 딱 이 초, 삼 초 딱 그 정도가 이 지금 이게 이십 센티미터 이제 띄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 초, 삼 초만 딱 그냥 딱 보시고 그게 정확한 수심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님. 자, 이거는 제가 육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이제 수심 포인트에서 수심 측정하는 방법이고요. 뭐 수심이 좀 깊거나 아니면 조류가 빠른 데서는 저는 두 번 재거든요. 이렇게 십이 호 봉돌로 한 번 재고 또 이렇게 또 이걸로 소타봉도 이거 일 호짜리로 다 일짜리 두 개로 다시 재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또 영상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이제 되고요. 자, 수심 측정이 이제 딱 끝났다. 자, 수심 측정이 다 끝났으면 자, 자, 이제 그 떼가지고 이제 미끼 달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자, 미끼 달아줘야 되는데, 자, 미끼는 이제 경단이나 아니면은 크릴 쓰시면 되는데, 자, 크릴 달 때는 형님 꼬리를 딱 떼가지고 이렇게 딱 달아주시면, 감성 바늘이 작기 때문에 크릴 꼬리만 딱 떼가지고 달아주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진짜 그 크릴 달 수 있거든요. 그 참고 한번 해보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미끼 달고 이제 수심 측정 다 끝났다. 자, 이제 그러면 캐스팅, overcasting을 해주시는데, overcasting을 그냥 멀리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앞에다가 저, 앞에, 앞에다 딱 치가지고 정렬시키는 용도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 천천히 이제 원줄 잡고 천천히 내려주시면 딱 정렬 이제 딱 정확하게 되거든요. overcasting 멀리 치는 게 아닙니다. 앞에다가 그냥 딱 이렇게 overcasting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시면 하고, 그다음 원줄 천천히 잡아주시면서 내라면 채비가 이렇게 꼬일 일이 없어요. 형님, 채비 이렇게 꼬이면 형님 귀 빨개진다 아닙니까, 형님. 그렇기 때문에 그 방지한 차원에서 항상 overcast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형님. overcasting 해가지고 이제 채비 정리를 다 되고 이제 다 흘러간다. 이제 막대찌가. 자, 막대 감성돔 입질은 그냥 자물자물 이렇게 쑥 들어가는 입질이거든요. 그때 딱 챔질 하시면 되고, 챔질 이제 딱 하셨으면은 이제 낚싯대 이제 딱 챔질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이제 감으면서 내리고 이렇게 낚시 내리 가면 내리고 그 다음에 쭉 뽑아주시면 되고, 또 낚싯대 내릴 때 또 감아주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쭉 뽑아 올리시면서 이렇게 손맛 꾹꾹 느끼시면 되고 형님. 그 다음에 그 수심 측정은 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형님. 오 분에서 한 육 분 사이로 수심 측정을 계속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옆에 분은 잡는데 또 자기는 못 잡는다 그러면은 또 수심이 잘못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면사매듭을 해가지고 수심 자주 이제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형님. 형님 제가 내만선상 어, 감성돔 막대 찌낚시, 낚시 장비, 채비법, 낚시 방법 알려드렸는데 형님 많이 잡으십시오 형님.